자, 십오 강의 사 번. 어, 일반적인 진화론적인 이점, 바로 기쁨을 갖는 것, 수학에서 기쁨을 누리는 것에 대한 진화론적인 장점은 뭐냐? 바로 어, 일 수 있다. Would be 괄호 열고 seeing patterns, 어떤 패턴을 보는 것 보는 상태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In be in 하면은. 그리고 또 뒤에 나와서 그렇지 않았더라면 what would be an overwhelming amount of informatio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 않았더라면 그렇지 않았더라면 즉 이렇게 패턴을 보지 않았 그걸 기쁨으로 보지 않았더라면 뭐뭐였을 것, 즉 압도하는 정보의 양이었을 것에서. 됐죠? 네, 패턴을 봄으로써 수학에서의 어떤 기쁨을 누리는 갖는 진화론적인 이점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되네요. 그죠? 됐죠? 두 번째 해석은 학교에서 해보셨나? 그죠? 정보를 줄이는 능력, 뭐 간결함이죠. 그 다음에 이 succinct한 quantitative relationships with 이렇게 되는데요. succinct가 뭐죠? 음, 뭐 하는 거지? 음, 간결하게 하는 거. 양적 관계를 뭐와 함께? 굉장히 넓은 일반화가 가능한 특징들과 함께. 음. 자, 다시 여기까지가 주어거든. 요게 요게 주어요, 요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설명한 거거든. 능력을. 다시 한번 보면 정보를 줄이는 능력, 간결하게 하는 양적 관계를 뭐와 함께? 넓, 폭넓은 일반화적인 특징들과 함께. 그런 것들은 어떤 일종의 기술이 되겠는데 어떤 기술이요? 바로 어, 또 would have 피피를 썼는데 가능하게 했었을 초기 인간들이 빠르게 중요한 정보를 모을 수 있도록. 어디로부터? 그들의 어떤 환경으로부터. 예를 들어서 수학이면은 뭐 숫자 개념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 동안 오를 던져놓으면 금방 알죠? 다섯 개가 아닌 다섯 개인 걸. 그래서 숫자 개발이 됐을 거고 어떤 정보력이 굉장히 빨랐겠죠. 이거를 이제 또 차트에 넣어서 뭐 누구 집 양이 몇 마리 이런 금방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그 세금과 관련이 있을 거고.
에 대한 발견, 세상에서의 그것들은 도움을 줬을 거다. 통달할 수 있도록 그들의 환경을. 네. 방금 얘기했던 숫자 같은 거죠. 그래서 더욱더 단순화 될수록, 최종 공식이 단순화될수록, 이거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형태인데요. The 플러스 비교급은 이미 나와 있고 앞에 주어만 나와 있어요. 동사는 없어요. 생략됐어요. 그래서 최종적인 formulation은 공식이죠. 형태, 공식은 더 단순할수록 좀 더 쉽고 좀 더 유용하다. 뭐가? 어, 우리 조상들의 정신적인 도구가 에서 그것은 좀 더 쉽고 좀 더 유용했을 것이다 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it은 이제 요걸 받은 것 같고 가주어 진주어는 아닌 것 같고 최종 공식 요게 이제 it이 된 거고요. 그다음에 앞에 이가 more useful이 앞으로 도치된 거죠. 사용하기 위해서. 네, 그런 구조입니다. 그 이러한 final formulation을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수학이에요. 수학. 수학 공식. 그래서 수학 공식이 간단할수록 수학 공식은 어, 조상들의 정신적인 도구로서 도구에서 좀 더 쉽고 좀 더 유용했을 것입니다. 됐죠? 그러면 이런 조상들은 기쁨을 발견했는데 어, playing with는 가지고 놀면서 수학적인 관계를 기쁨을 누리곤 했는데 어, 또 즐기곤 했는데 그 안에 되어 있는 패턴을 발견함으로써 어디에서? 복잡한 환경 내에서. 또 who 들어가서 또 캡처하면 이해하다, 따라잡다 이런 뜻이죠. 아, 이러한 관계를 또 간결하게, 그죠? 간결하게 이해를 할- 할- 하고 있으므로 향상시켰을 거다. 그들의 생존 기회를. 네. 그것들은 결국 생존 기회를 향상시켰겠죠. 그러니까 잘 살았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안 죽고. 그래서 우리는 기쁨을 발견합니다. 이러한 어떤 아까 그 무미건조한 요거 요게 아까 간결한이라는 단어랑 관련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지? D가 있고, 그지? 반대말이니까 무미건조한 수학적인 어떤 대상에서 기쁨을 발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조상들, 즉 어, 그러한 기쁨을 조상들.
바로 생존을 했고 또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던 분이기 때문이죠. 즉 우리를 낳아주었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 무슨 말이냐면 어, 조상들이 기쁨을 이제 갖고 즐겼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낳았잖아요. 그죠? 유전됐다는 얘기예요, 유전. 아까 처음에 뭐라고 시작했어요. 그죠? 유전, 유전 얘기는 없었나? 여기 있네, 그지? 유전적인 장점, 진화론적인 장점, 그죠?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가? <laughs> 너무, 너무 들어갔나, 내가? 그, 그거 아니야? 그 우리가 너무 재, 이렇게 재미없는 수학에서 즐거움을 발견하잖아. 그건 우리 조상들도 그랬기 때문이 아니야? 그래서 우리를 낳았고, 그러니까 우리한테 그런 게 유전됐다는 거 아니야? 그지? 아, 그 얘기가 살짝 나, 묻어있네, 그때. 됐죠? 네. 근데 문법이 어렵다고? 어?
중요한 문법이 많다.
근데 이게 여기서 otherwise가 해석을 이것도 문법이라면 문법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앞, 앞, 앞 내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런 뜻이거든. 어. 근데 보면은 전치사 뒤에 이제 what절도 들어가 있고 음, would have pp 이런 조동사에다 have pp 완료형이라 그러죠. 요런 거는 계속 쓰여 있는데 과거 이야기여서 그랬을 수도 있다는 추측이니까. 그리고 중간에 이 사 번 문장도 그죠? the 플러스 비교급 문장이죠. 그죠? 구조적으로. 그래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who를 처음에 썼는데 여기 두 번째 who가 등장하고 세 번째 who가 등장하죠. 음, 그러면서 끝에 콤마를 찍었기 때문에 이걸 삽입으로 마무리한 거야. 그러니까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삽입된 거지. 그러니까 who를 한 번만 썼다고 보면 돼, 문법적으로. 근데 삽입시키고 콤마 삽입시키고. 그래서 동사가 여기 뜬 거야. 주어는 얘죠. 맨 앞에 있는 얘. 얘가 주어일 거고. 그죠? 예. 관계대명사 하나 썼고 삽입, 삽입. 그 조상들은 향상시켰을 거다. 그들의 기회를. 생존. 이런 조상, 이런 조상, 이런 조상들은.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음, 조상의 이제 구체적 종류를 세 번을 who로 쭉쭉 쓴 거죠. 그죠? 뭐 선생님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 문법이 좀 많이 들어갔긴 했어, 제법. 그죠? 음.